자, 이제 제일 장 전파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파법은요, 에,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무선설비 기준 전체 이론 분량 중에 에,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알겠지만 절반 정도 내용을 차지하고 있어요. 예, 분량도 많지만 출제 경향도 많죠. 예, 총 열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여기서 일곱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 장만 잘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도 예, 법규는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도 제가 사전에 말씀드렸지만 일 장 위주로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곱 문제 갖고는 좀 부족하니까 한 문제 이상이 꼭 나오는 팔 장, 이렇게 두 군데를 수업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일 장 전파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제경향 분석입니다. 총 열두 개의 소챕터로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 이제 에, 총칙부터 해가지고, 음, 그 다음에 십이 소챕터의 벌칙까지 열두 개의 소챕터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출제 경향을 갖고 있는 전파법의 총칙입니다. 이 전파법의 목적 자체가 시험이에요. 음, 빠르게 한번 읽어보죠. 전파의 효율적이고 안전한 이용 및 관리에 관한 사항을 정하여 전파 이용과 전파에 관한 기술의 개발, 이게 전파에 관한 기술 개발이에요. 기술 개발을 촉진함으로써 전파 관련 분야의 진흥입니다. 진흥과 공공복리예요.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래서 전파법의 목적이 아닌 걸 골라라. 이런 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전파법의 목적이 아닌 거에서 목적으로 나온 내용과 아닌 걸로 나온 문장들을 이렇게 구분해 놨어요. 그러니까 이걸 외우라고 한 게 아니라 이런 문장들이 아닌 걸로 등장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따로 외워두시면 그래도 답을 고르기가 수월하죠. 첫 번째, 전파의 효율적이고 안정한 이용 및 관리, 이런 내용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전파 이용과 전파에 관한 기술의 개발 촉진, 개발 촉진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전파 관련 분야의 진흥의 이바지, 진흥 나왔죠. 그 다음에 공공복리의 증진 이바지, 공공복리 증진 나왔잖아요. 이런 식의 출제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아닌 문장으로 전파의 진흥을 위한 기술 전수는 아니죠. 우리가 기술을 개발할 수 있도록 촉진하는 거지, 예, 기술 전수 목적은 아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공복리 증진을 이바지하는 거지 구체적으로 사회복지 건설에 이바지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오답으로 나오고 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죠.
다음 중 전파법의 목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랬네요. 전파의 효율적이고 안전한 이용 및 관리 맞죠? 전파 이용과 전파에 관한 기술의 개발을 촉진하는 거 맞잖아요. 예, 전파 관련 분야의 진흥을 도모하는 것도 맞죠. 예, 사회복지 건설에 이바지는 아니라겠죠. 예, 공공복리의 증진 이바지지 사회복지 건설에 이바지하는 건 아니라겠어요. 자, 이제는 용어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어 정리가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예, 확실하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용어가 주파수 분배입니다. 예, 주파수 분배라는 것은 특정한 주파수의 용도를 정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 주파수는 어디에 써라 라는 용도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주파수의 뭘? 용도를 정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요? 주파수 어, 뭐라고요? 분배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연산법으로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분배 나오면 용도를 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 뭐 도배한단 말 아십니까? 도배? 도배? 음, 용도하면 도배해서 분배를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외워야 안 헷갈려요. 음, 그래서 에, 용도하면 분배, 도배를 생각하세요. 도배. 음. 개념 확인 문제로 가죠. 특정한 주파수의 용도를 정하는 거. 용도 하면 도배. 음, 그래서 주파수 분배를 의미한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파수 할당이에요. 주파수 할당의 정의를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특정한 주파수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예, 특정인에게 나누어 주는 겁니다. 특정인에게 주는 거죠. 나누어 주는 거예요. 이것을 할당이라고 합니다. 할당. 음. 그래서 할당은 예, 나누어 주는 겁니다. 특정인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할당한다 그러죠. 할당. 할당한다. 그래서 주파수 할당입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개념 확인 문제를 통해서도 알아보도록 하죠. 주파수 할당의 정의로 맞는 것은 그랬어요. 예, 방금 전에 봤었죠. 예, 특정인에게 특정한 주파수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나누어 주는 거. 이 권리를 나누어 주는 걸 뭐라고요? 할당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특정인에게 특정한 주파수의 용도를 지정해 주는 거. 용도, 도배. 그죠? 도배. 예, 도배입니다. 분배죠, 분배. 예, 주파수 분배를 의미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개설하는 무선국이 이용할 특정한 주파수를 예, 지정하는 거. 그래서 예, 개설하는 무선국이 이용할 특정한 주파수를 우리가 지정하는 것을 또 뭐라 하냐 이거죠. 이것을 주파수 지정이라 그래요. 주파수 지정. 아직 안 배웠지만 주파수 지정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좀 알아두세요. 특정인에게 특정한 주파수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나누어주는 거, 할당. 그리고요. 특정인에게 특정한 주파수의 용도를 지정, 용도를 지정, 도배해서 분배다. 주파수 분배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개설하는 무선국이 이용할 수 있는 특정한 주파수를 지정 나오면 지정이잖아요. 음, 같은 지정이죠. 주파수 지정이다. 아시겠죠? 이렇게. 그래서 할당, 분배, 지정. 지정은 쉽죠. 지정하는 거, 그럼 지정. 그 다음에 도배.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할당은 나누어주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죠. 자, 이제는 방금 전에 봤던 주파수 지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가나 신고로 개설하는 무선국에서 이용할 수 있는 특정한 주파수를 지정하는 것을 우리가 주파수 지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파수 사용 승인도 한번 읽어보시고, 주파수 회수가 뭔지도 알아보시고, 주파수 재배치, 이 재배치는 좀 알아두세요. 주파수를 다시 회수해 가지고 다시 나눠주는 걸 재배치라 그래요. 그래서 주파수 회수를 하고 이를 대체하여 주파수 할당, 지정, 그 다음에 사용 승인을 하는 것을 재배치라 합니다. 쓰던 걸 회수하고 다시 나눠주는 거죠. 그것을 재배치라 한다. 자, 개념 확인 문제로 가보죠. 주파수를 회수하고 이를 대체하여 주파수 할당, 주파수 지정 또는 주파수 사용 승인을 하는 거. 뭐요? 주파수 재배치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또 정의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무선 설비가 뭐냐? 그 다음에 무선통신이 뭐냐? 무선 설비는 전파를 보내거나 받는 전기적 시설을 말한다. 그랬고요. 무선통신, 무선통신, 무선이니까 우리가 이제 무선에서는 뭘 이용해요? 전파를 이용하죠. 그래서 전파를 이용하여 모든 종류의 기호라든지 신호라든지 문헌, 영상, 음향 등의 정보를 보내거나 받는 것을 우리가 무선통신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선이니까 전파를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개념 확인 문제로 가죠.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어, 무엇이란 전파를 이용, 전파죠. 전파를 이용하여 모든 종류의 기호, 신호, 문헌, 영상, 어, 그 다음에 음향이죠. 에, 등의 정보를 보내거나 받는 거. 이거 뭐라 그래요? 무선통신이다. 이렇게 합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주국에 대한 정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주국은 인공위성에 개설한 무선국을 말한다 그랬어요. 어디에? 인공위성에. 이게 인공위성 안에다가 개설한 무선국을 우리가 우주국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예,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죠. 다음 중 용어의 정의를 잘못 설명한 건 그랬습니다. 자, 이 문제를 통해서 용어가 나와 있으니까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주국이란 우주에 개설한 무선국을 말한다. 맞죠? 아, 아니에요. 우주에 개설한 무선국을 말한다가 아니라 우주가 아니라 뭐예요? 에, 인공위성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인공위성. 인공위성. 이런 것들을 이게 변형하기 때문에 어렵죠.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나아요. 이거 백날 외웠다고 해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맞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문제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문제를 위주로 해서 반대로 법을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답은 이제 일 번인데 나머지 것들이 정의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파수 분배라는 것은 특정한 주파수의 용도를 정하는 거. 어, 그렇죠? 그래서 뭐라 했어요? 도배다. 그랬죠? 음. 그 다음에 무선국이라는 것은 이런 건 정의를 외우시라는 거죠. 무선설비와 무선설비를 조작하는 자의 총체를 무선국이다. 이렇게 정의를 외우시고, 전파라는 것은 인공적인 유도 없이, 이게 인공적인 유도 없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과목에서 이게 시험에 많이 나와요. 인공적인 유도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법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적인 유도로 공간에 퍼져가는 전자파로서 이렇게 갖고 맞냐 틀리냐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공적인 유도 없이 공간에 퍼져나가는 전자파로서 국제전기통신연합이 정한 우리가 범위의 주파수를 가지는 것이다. 이게 국제전기통신연합이 뭐예요? 아이티유티죠. 아이티유티. 음. 답은 일 번이 된다. 자, 이제는 지구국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지구국은 우주국과 통신을 하기 위한 지구국에, 지구국에, 이게, 예, 우주국과 통신을 하기 위한 지구죠, 지구. 지구에 개설한, 아, 무선국을 우리가 지구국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주국과 통신을 하기 위한 지구에 있는, 지구에 있는, 아, 무선국을 우리가 지구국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죠. 우주국과 통신을 하기 위하여 지구잖아요. 지구. 지구에 개설한 무선국을 뭐라고 한다? 지구국이다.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음. 아시겠죠? 자, 이제는 전자파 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파 장애예요. 전자파 장애입니다. 자, 전자파를 발생시키는 기자재로부터 전자파가 방사, 전자파가 방사되는 것은 전자파를 발사한다는 뜻이에요. 예, 방사 또는 전도, 어, 어떤 이제 전자파가 전달되어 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전자기파가 전원선을 통해서 흘러 들어오는 거예요. 전달돼서 오는 겁니다. 전도라는 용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전도되어 다른 기자재의 성능에 장애를 주는 것을 말한다. 이거를 전자파 장애다. 이렇게 말합니다. 전자파 장애다.
자, 개념확인 문제로 가죠. 다음 중 전자파 에너지가 전원선을 통하여 흐르는 것을 뭐라 그래요? 전원선을 따라서 전달되는 거 아까? 전도다. 이런 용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전도. 음. 자, 이번에는 전자파 적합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자파 장애를 일으키는 기자재나 전자파로부터 영향을 받는 기자재에 따른 전자파 장애 방지 기준 및 보호 기준에 적합한 것을 우리가 이르는 말이 전자파 적합이에요. 우리가 이제 전자파 적합을 일명 이제 이엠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명 이제 전자파 양립성이라고 하죠. 양립성. 음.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 중에 전자파 장애가 있었죠. 전자파 장애. 예, 우리가 전자파 장애를 전자파 간섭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엠아이라고 그래요. 음. 전자장비가 어떤 전자파를 발생해서 다른 기기들에게 오동작을 일으키면 안 된다는 그런 어, 법률이에요. 음. 그걸 이엠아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다른 기자재로부터 흘러들어온 전자파로부터 내가 영향을 덜 받아야 되죠. 오동작을 하면 안 되겠죠. 다른 사람이 감기에 걸렸다. 그래도 나는 감기에 옮지 않아야 된다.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른 전자 장비가 발생하는 전자파로 인해서 내가 오동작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자재나 전자파로부터 영향을 받는 그런 기자재, 영향을 받지 말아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전자파 민감성이라고 해서 이엠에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자파 민감성 또는 이제 견딜 수 있다 해서 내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자파 장, 어, 장애라고 하는, 전자파 장애라고 하는 이엠아이, 다른 말로 전자파 간섭이라고도 합니다. 전자파 장애라고 하는 이엠아이와 전자파 내성 또는 민감성이라고 하는 이엠에스, 이런 두 가지 조건을 우리가 전자 장비는 다 갖춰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어떤 전자파를 심하게 발생해서 다른 기기들에게 오동작을 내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전자파 방해 때문에 내가 또 전자기파, 전자장비들의 방해파 때문에 내가 또 오동작을 일으키면 안 된다. 그런 전자파 방지 기준 및 보호 기준에 적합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만족해야 된다는 것을 전자파 적합이다. 그래서 영어로는 이엠씨라 그래요. 그래서 전자파 양립성이라고도 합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죠. 예, 전자파 적합이라고 함은 전자파 장애를 일으키는 기자재나 전자파로부터 영향을 받는 기자재가 어느 기준에 적합한 상태를 말하는가. 여기서 나왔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예, 전자파 장애 방지 기준, 그죠? 그 다음에 보호 기준에 적합해야 된다 하는 거죠. 답은 삼 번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용어들이 다른 과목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엠아이, 이엠에스, 이엠씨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전파 환경에 대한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체, 기자재, 무선설비 등을 둘러싸고 있는 전파의 세기라든지 잡음 등 전자파의 총체적인 분포 사항을 우리가 전파 환경이다 이래요. 음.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다음 중 전파법에서 규정하는 용어의 정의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 자, 전파란 나왔죠. 아, 인공적인 유도 없이라고 했어요. 유도 없이, 조심하라겠습니다. 인공적인 유도 없이 공간에 퍼져나가는 전자파로서 국제전기통신연합이죠. 아이티유티라는 국제전기통신연합이 정한 범위의 주파수를 가지는 것을 말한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주파수 분배라는 것은요, 에, 특정한 주파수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특정에 부여하는 게 아니라 용도를 정하는 거죠. 주파수 용도를 정하는 것을 우리가 분배라겠죠. 그래서 우리가 도배다 이렇게 오라 했잖아요. 용도를 정하는 겁니다. 주파수 용도를 정하는 거. 틀렸죠? 음. 이 번이 틀렸어. 그러면 이제 특정한 주파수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특정하게 나눠주는 건 뭐예요? 할당이죠. 주파수 할당. 그래서 얘는 주파수 할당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삼 번, 어, 무선 종사자란 무선 설비를 조작하거나 설치 공사를 하는 자로서 기술 자격증을 발급받은 자를 말한다. 그래서 무선 종사자란 용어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주파수 지정이란 용어예요. 허가나 신고로 개설하는 무선국에서 이용할 특정한 주파수를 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정. 같은 지정 아닙니까? 음, 금방 알 수 있죠. 음, 답은 이 번이 틀렸다. 자, 자 이제는요, 어, 전파법 시행령 용어 정리입니다. 음, 자, 안테나 공급 전력. 이게 안테나에 공급되는 전력에 대한 내용이죠. 자, 안테나의 급전선, 급전선. 어, 우리가 이제 무선에서는 유선이 이제 사용되지 않지만, 에, 우리가 송신기나 아, 안테나 사이, 그 다음에 수신기나 또 수신 안테나 사이에요. 예, 전송선로의 일부를 쓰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급전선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전파 에너지를 전송하기 위해 송신장치 또는 수신장치와 안테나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선의, 선의 일부를 우리가 급전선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그래서 안테나의 급전선에 공급되는 전력, 이것을 안테나 공급 전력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안테나의 급전선에 공급되는 전력을 뭐라고 한다고요? 안테나 공급 전력이다. 이렇게 부른다라는 거예요. 자, 개념 확인 문제를 가죠. 다음 보기에 가로 안에 들어갈 단어로 적합한 것은 그랬습니다. 자, 안테나 공급 전력이나 함은 안테나의 어디에 공급되는 전력을 말한다? 급전선. 그래서 급전선은 송수신 안테나와 그 다음에 송수신 사이에 있는 전송선로의 일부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답은 이 번이다. 자, 이제는 실효복사 전력에 대한 정의입니다. 실효복사 전력. 안테나 공급 전력에 주어진 방향에서의 반파장 dipole 안테나의 상대. 우리가 이제 안테나 엔지니어링 과목을 배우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이분의 람다 어, 수평 비접지 안테나, 반파장 dipole 안테나라고 하죠. 그 안테나의 기준 안테나. 그 안테나가, 이 안테나가 기준 안테나가 되는 이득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상대 이득이다. 이렇게 배웠죠? 상대 이득. 절대 이득은 등방성 안테나. 그 다음에 지상 이득은 사분의 람다보다 좀 짧은 단소 안테나가 기준 안테나가 했어요. 그래서 반파장 dipole 안테나의 상대 이득을 곱한 것을 말한다. 그래서 실효 복사 전력이라는 것은 안테나 공급 전력에 주어진 방향에서의 자, 반파장 dipole 안테나의 무슨 이득? 상대 이득을 우리가 곱해준 것을 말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음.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죠. 다음 문장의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그랬어요. 실효 복사 전력이라는 것은 안테나 공급 전력에 주어진 방향에서 반파장 dipole 안테나에 무엇을 곱한 것이냐, 그러니까 상대 이득을 곱한 것이다. 네, 알아두셔야 됩니다. 반파장 dipole 안테나가 이득 중에 어떤 이득의 기준 안테나예요? 상대 이득. 그래서 상대 이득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파 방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가 이제 주파수 분류는 이미 배웠잖아요. 그죠? 우리가 단파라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단파라는 것은 삼 메가헤르츠에서 삼십 메가헤르츠 사이를 우리가 단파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 메가헤르츠부터 삼십 메가헤르츠까지의 주파수 대역 중 방송용으로 분배된 주파수의 전파를 이용하여 음성, 음향 등을 보내는 방송을 우리가 단파 방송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로 가보죠. 자, 삼 메가헤르츠부터 삼십 메가헤르츠까지 주파수 대역 중 방송용으로 분배된 주파수의 전파를 이용하여 음성, 음향 등을 보내는 걸 뭐라고 한다? 단파대 방송이다 이렇게 한다니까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음.
자, 이제는 데이터 방송에 대한 용어 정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와 이에 따르는 영상, 음성, 음향을 보내는 방송으로서 제팔 호부터 제십일 호까지의 방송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방송을 말한다. 그러니까 이 핵심은 뭐예요? 데이터 방송의 핵심은 데이터죠. 데이터하고 이건 방송이니까 방송의 핵심은 뭐예요? 영상이죠, 영상. 영상뿐만 아니라 음성, 음향까지 보내는 방송이다. 그래서 결론은 데이터와 그 다음에 영상, 음성, 음향을 보내는 방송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것을 우리가 데이터 방송이다. 이렇게 합니다. 자, 바로 개념 확인 문제를 통해서 복습을 해보죠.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그랬어요. 데이터 방송이라 함은 데이터하고 뭐요? 방송이니까. 그렇죠? 영상, 음성, 음향이 들어가야죠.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영상, 음성, 음향. 삼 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음, 이렇게 외워주시죠. 자, 이제는 무선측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선측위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전파의 전파 특성을 이용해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전자파란 뜻이고, 전파는 전달해 나가는 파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전파의 전파 특성을 이용해서 어, 어떤 위치라든지 어떤 속도라는 것을 이렇게 측정할 수 있죠. 전파를 가지고, 무선 전파를 가지고 어, 사물의 위치라든지 어떤 그 사물의 속도를 우리가 측정할 수 있죠. 그런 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사물의 특징 같은 이런 정보를 얻어내는, 취득하는 예, 그런 것을 우리가 무선 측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예, 개념 확인 문제를 통해서 복습을 해보죠. 전파의 예, 전파 특성을 이용하여 위치라든지 속도라든지 사물의 어떤 특징에 관련된 정보를 어, 취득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무선 측위다 이렇게 합니다. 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어, 전파 측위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음, 무선 측위예요.